안녕하세요. 장보경 타로입니다. 자, 오늘의 운세 가보겠습니다. 다섯 장 일 번. 자, 정하십시오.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정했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 번. 자, 정하세요. 자, 일 번 고르신 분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. 아, 오늘의 운세는 컵 구가 나왔죠. 컵 구가 나와서 여럿이 컵 구는 이제 자기 만족이잖아요. 여기서는 세 명이 있으니까 오늘은 즐거운 일이 있지 않을까. 오늘의 운세 여럿이 즐길 행운이 있지 않나 보입니다. 이 번 고르신 분 보겠습니다. 이 번. 아, 이 번은 펜타클 왕이 나왔죠. 펜타클 왕은 현실적인 거, 결실, 소득, 실질적인 어떤 결실 있는 날로 보입니다. 어떤 소득 있는 날로 보입니다. 삼 번 고르신 분 보겠습니다. 삼 번. 아, 삼 번은 십구 번 태양이 나왔죠. 선. 아, 어, 태양신이 제일 세잖아요. 제일 높고, 우리가 곡식도, 어, 이 씨를 뿌리고 가꾸고 태양이 있지 않으면 열매가 열리지 않죠. 자, 오늘 선처럼 태양처럼 밝고, 어, 좋은 행운이 있는 날로 보입니다. 사 번 고르신 분 보겠습니다. 사 번. 아, 사 번은 완주트가 나왔죠. 완주트는 어떤, 어, 계획을 하나 세웠고 다시, 다시 다른 하나 계획을 세우는 거죠. 연애운에는 두 마음으로 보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 고르신 분 보겠습니다. 다섯 번째는 아, 펜타클 오가 나왔죠. 펜타클 오는 현실적인 거거든요. 현실적으로 역경 고난이 있지만 오 단계, 육 단계, 칠 단계 이렇게 있잖아요. 오늘은 어떤 현실적인 물로 어려움, 역경, 고난, 움직임이 있지만 내일은 반짝할 수 있답니다. 오늘의 운세 봐드렸습니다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장보경 힐링타로였습니다. 행복하세요.